일단 그때처럼 똑같이 그거 계산하고 저 고르는 거죠? 응 고르면 되는데 아. 이거 테이블 번호를 알아서 아 맞아 알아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셀프로 담아가지고 마라탕을 할지 아니면 마라샹궈를 할지 오빠는 마라탕 먹을래 또 나도 탕 먹을 거야 왠지 볶음 별로일 것 같아 국물이 맛있었어 응 국물 맛있었어 그럼 골라라 가볼까? 응 이동 <laughs> 아. 예. 만도 안 돼. 저는 내가 오빠 그때 쌀국수면 먹었지? 응썰구수수면 썰구수는 썰어수는 라면 넣을까? 라면 넣어봐야겠다 구수는 썰구수는 썰구 많이 드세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? 네 여기가 더 많이 먹게끔 해줘야 되지 덜어주세요 자리 있는 거좀 꺼내줄게요 꺼요네 마라탕 마으시죠네 마라탕이고 소고기도 추가할게요 소고기 추가 매운맛이요? 매운맛은 맵게요 단계가 몇 개예요? 1단계부터 4단계까지 3단계 할게요 3단계요? 불닭보다 <laughs> 매운맛이에요? 2단계, 우리 그때 2단계 했어 3단계는 국물 아예 못드세요 매워서 아 그래? 2단계 할 2단계 할까요? 그때 우리 <laughs> 2단계 했었는데 매웠어 그래? 기억이 잘 안난다 이기 소고기 추가 맛. 네네 이건 마라탕인가요? 어? 네, 이거 두개 넣을래요 두개 다 여기에 넣으신거 네. 네네네 어, 매운맛은 저도 2단계로 해주세요. 고기 추가할까요? 고기. 어, 소고기. 소고기? 네. 면 사리 줄게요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맛있게 네. 음. 양이 엄청 많네. 나는 우동이랑 라면 먼저 음, 같이 먹온거 엄청난 맛이 그러니까... 내가 봤을 때는 일본 라면에 그 맛하고, 일본 라면에 돼지고기로 한 그다음에 따, 이건 땅콩 맛. 그러니까 일본 라면하고 땅콩 육수 느낌을 섞은 거야. 그리고 매콤해.

면이 훨씬 낫다. 전에 거 저기 있는 거 먹으니까 딱딱했거든. 너무 탄탄하다고 할까? 이건 진짜 그냥 라면이랑 우동면 같아. 음. 일단 써있는 거 쌀국수면이라고 써있는데 쫄면면 같았어. 음.